안녕하세요. 꼼지락 클레이입니다. 오늘은 펭귄을 만들어 볼게요. 펭귄은 먼저 몸통을 블랙으로 한 이 정도 띄어서 먼저 반죽을 3번 정도 해준 다음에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동그라미에다가 손을 살짝 비스듬히해서 길쭉 길쭉 하면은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 돼요. 그럼 이제 펭귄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줍니다. 배에다가 흰색을 붙여줄 거예요. 흰색도 반죽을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잘 늘어날 때까지. 그 다음에 한 요 정도를 띄어서 동글동글 또 살짝 길쭉 해준 다음에 납작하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펭귄이 윗부분이 살짝 갈라져 있어요. 도구를 이용해서 살짝 갈라줄게요. 이런 식으로 얼굴에 이렇게 갈라준 다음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펭귄의 모양이 나오고 있죠. 조금 자연스럽게 하려면 좀 더 이렇게 부분을 자, 엄마와 애기 펭귄이 완성이 되고 있어요. 주황색으로 펭귄의 부리를 만들어 줄게요. 한 이 정도? 동글동글 뾰족뾰족 이렇게 물방울 모양이 나오죠? 자, 이렇게 납작하게 살짝 눌러준 다음에 부리에 붙여줍니다. 자, 이제 눈을 아주 조금 띄어서 두 개를 눈의 크기가 너무 차이나지 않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자, 여기다가 약간 눈은 멀리 붙일수록 조금 귀여운 맛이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 붙이는 것보다 좀 이렇게 날개도 크기가 동일하게 반으로 뚝 잘라준 다음에 동글동글 뾰족뾰족 해준 다음에 납작하게, 그 다음에 뾰족한 게 밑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귀 옆으로 톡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것도 뾰족한 게 밑으로 가게 톡, 톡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거의 다 완성이 됐죠? 발도 조금 크게 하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크기로 동글동글 다리를 먼저 이렇게 해줘요. 귀엽게? 이런 느낌?
네, 아이들은
약간 이렇게 그 느낌을 살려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뒤로 자꾸 너무 뚱뚱해서 뒤로 넘어갈 때는 꼼지락 클레이를 뒤에 받쳐주는 거예요. 펭귄에서 이렇게 뾰족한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연필 뒤에.